안녕하세요. 요즘은 1가구 2주택이면 세금 때문에 곤란해지는 경우가 많아 세컨하우스로는 소형주택 대신 주말에 잠깐 가족분들과 쉬었다 가기 좋은 농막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농막의 인기는 날로 높아지는데 정작 농막에 대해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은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오늘은 농막 배송 후기와 함께 농막이란 무엇인지도 간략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농막이란 무엇일까요? 농막이란 농작업을 하며 필요한 농자재와 농기계를 보관하거나 수확한 농산물을 보관하고 간이 처리하기 위한 임시 휴식터를 말합니다. 연 면적 20제곱미터 이하의 주거 목적이 아닌 시설인데요. 농막이기에 지목이 농경지인 곳에는 설치가 가능하지만 그 외에 임야 등의 지목에는 설치가 어렵습니다. 혹여나 지목이 대지나 임야에 해당하시는 경우에는 현장에 맞는 다른 방식으로 설치하실 수 있답니다. 이렇듯 설치하시고자 하는 땅의 지목에 따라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농막 설치의 첫 단계는 지목 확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구입하신 땅의 지자체 농막 규정을 알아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자체마다 규정이 다르기 때문에 주변 지인분들의 말만 듣고 농막 계약을 서두르시면 추후에 규정에 어긋나 농막 길이를 줄이는 등 농막을 수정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시간과 비용이 이중으로 들게 되기 때문에 먼저 구입하신 땅의 지자체 농막 규정을 먼저 알아보셔야 합니다. 규정을 확실히 아셨다면 해당 구청에서 가설 건축물 신고 필증을 발부받으시면 됩니다. 필증을 발부받으시면 농막 계약을 위한 준비 끝! 이제 원하시는 농막을 알아보시며 계약하시면 됩니다. 신고 필증이라고 해서 어렵게 느끼실 수 있지만 접수비가 소액이고 매우 간단한 신고라 보통은 대행도 필요 없이 직접 신청하시더라고요. 이제 힐링을 위한 농막을 설레는 마음으로 계약하려 하시는데 농막의 종류가 워낙 많아서 어디서부터 둘러보아야 할지 막막하시다면 오늘의 배송 후기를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요. 농막을 자주 활용할 계획이시고 농막에 둘 짐이 많으시거나 함께할 가족이 많으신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소형 주택 같은 7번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세종시의 탁 트인 벌판에 자리 잡은 7번 주택형 농막입니다. 널찍하게 나온 구조가 특징인데요. 그럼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널찍한 주방. 농작물을 다듬기도 김치를 담그거나 간단히 버무리기에도 너무 좋은 공간이지요. 보통 농막은 화장실 옆에 협소한 주방이 대부분이지만 그렇게 되면 농막을 100% 활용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이렇게 넓은 주방이 있으면 훨씬 편안한 생활이 가능하답니다. 싱크대 위아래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필요한 조리도구도 알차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옆에는 아일랜드 식탁을 두어 식탁을 둘 경우 농막 공간이 좁아지지 않게 활용하였습니다. 반대편에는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름에 땀을 흘려 일하시다가도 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샤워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온수기와 적절한 공간을 확보하여 제작했어요. 그 옆에 가림막으로 닫혀있는 공간은 다용도실인데요. 세탁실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미니 옷장의 역할도 가능한 공간입니다. 7번 주택형 농막의 하이라이트는 다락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농막에서 꼭 필요한 다락을 이렇게 대체 불가한 널찍한 공간으로 제작해둔 주택형 농막 7번 모델입니다. 2층 전체를 활용하실 수 있게 제작해 12평 규모의 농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 다락의 높이로 이렇게 2층 전체가 제작되었다 하면 답답하겠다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전체 층고를 4m로 확보해 1층뿐 아니라 2층에서도 편히 걸어 다니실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보면 볼수록 장점만 가득한 초록뜰 건축 디자인의 7번 농막주택 어떠신가요? 비대면 계약도 가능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농막을 직접 보시면 더욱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이천에 위치한 초록뜰 건축 디자인의 농막 전시장에서도 모든 모델을 천천히 들여다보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